5분 모의고사 고1 23년 6월 41번, 42번 문제입니다. Early hunter, hunt 아시죠? 사냥하는 사람들, 그리고 gather 하면 모으다, 채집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초기 수렵 채집 사회는 had minimal structures, 최소한의 구조만 가지고 있었다. A chief 하면 뭐 대장이죠. 추장 또는 group of elders, 장로, 그 나이 든 사람들의 그룹이 usually led the camp or village, 뭐 캠프나 마을을 이끌었습니다. Most of the leaders had to hunt and gather. 이 대부분의 리더들은 had to hunt and gather, 수렵이나 뭐 사냥이나 뭐 채집을 해야만 했습니다. Along with 하면 무엇과 함께, 다른 멤버들과 함께. 왜냐면 the surpluses of food and other vital resources, 이 부분이 이제 싹 주어가 될 건데, 왜냐하면 그 필수적인 vital resources, 필수 자원의 잉여, 남는 부분이 were seldom 하면 부정어예요. 거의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To support full-time chief or village council. 전임 추장이나 마을 의회를 지원할 만큼 거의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도자들도 함께 사냥 채집을 해야만 했습니다. The development of agriculture, 그 농업의 발달은 changed work patterns, 작업 일하는 패턴을 변화시켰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게요. Early farmers, 그 초기의 농부들은 could reap, reap은 뭐 수확하다. 수확을 할 수가 있었어요. 3에서 10kg의 곡물을요. From each 1kg의 씨 planted, 심어진 1kg의 씨앗에서 3에서 10kg를 이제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part of this food energy surplus, 이 식량 또는 에너지 잉여분의 일부는 was returned to, 어디로 되돌려졌냐면 community, 그 지역 사회에 되돌려졌고요. 환원되었고요. 그리고 동사 동사 제공했습니다. Support for non-farmers, 농부가 아닌 사람들의 지지를 제공했습니다. 농부가 아닌 사람의 예시가 이렇게 나와요. 뭐 chieftains, village councils. 뭐 chief는 아까 그 뭐 추장, 그 마을의 장을 말하죠.
뭐 족장, 마을 의회 또는 may who practice medicine, 뭐 의학, 의술가 또는 뭐 priest, 뭐 성직자 그리고 warrior, 이 사람들은 이제 평소에 농사를 안 지니까 이 사람들한테 다시 배분이 됐대요. In return, 그에 대한 대가로, 뭐 대가가 있어야겠죠. 비농부, 농부가 아닌 사람들은 제공했대요. 리더십을 제공하고 security for the farming population, 그 농업 인구에게 리더십, 안보를 제공했대요. 그리고 쉼표 ing 체크를 해두시고 쉼표 ing 무엇을 가능하게 했냐면 to continue to increase food energy yields and provide ever larger surpluses. 안보를 제공해서 그들의 식량 에너지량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항상 더 많은 잉여를 제공할 수 있도록 농부들을 완전히 support를 해준 거죠. 농사를 짓지 않는 대신에, 그쵸? 그러면 농업 생산량이 농부들이 농업에만 좀 집중할 수 있게 되니까 또 생산량이 점점 늘어나겠죠. 그 다음 문장에서 with 이렇게 보시면 with improved 개선된 기술과 favorable 하면 유리한 조건들과 함께, 뭐 조건으로 농업은 produced 생산했습니다. Consistent surpluses of the basic necessaries, 기본 생필품의 지속적인 surpluses 흑자를 만들었고요. 생산했고요. 그리고 population groups, 그리고 사실 이 부분에 주어라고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인구는요. 그 집단은 grow in size 규모가 커졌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 볼게요. These groups, 이 그룹들은 concentrated 어디에 집중했고요. In town and cities, 그 마을과 도시에 집중되었고요. 또 인간의 업무는 specialized further 더욱 전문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 따로 있고 농사 짓지 않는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고요. 그들이 이제 지원을 해서 점점 농사가 잘 되게 되었고요. 서로 이제 전문 분야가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specialist such as부터 이제 쫙 계시니까 여기부터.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농사를 안 짓는 사람들, 전문가들은 developed their skills. 그들의 스킬을 개발했어요. 발전시켰어요. 그리고 더 효율적이게 되었습니다. In their use of time and energy. 자신의 시간, 에너지 사용을 더 효율적이게 만들었습니다. 효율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the goods, 재화, 물건, 그리고 서비스들은, 그들이 제공하는 물건과 서비스들은 brought, 가져왔어요. About an improved quality of life. 향상된 삶의 질. 그리고 higher standard of living. 그 더 높은 생활 수준. 그리고 뭐 대부분의 사회에서 이거 동사 아닙니다. Increase stability. 더 증가된, 향상된 안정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를 보면요. 초기의 수렵 채집 사회는 식량이랑 자원이 부족하니까 사람들이 뭐 마을에 10명이 살면 다 같이 가가지고 수렵과 채집을 해야만 했는데 농업이 이제 발전이 되면서 기본 생필품의 생산이 좀 계속 이루어지고 인간의 업무는 어떻게 되었다? 전문화되었다. 생활 수준이 뭐 향상되었다. 그래서 농업이 인간 사회에 미친 혁명적인 영향, 이것을 뭐 주제로 적어두세요.